안녕하세요. 파일코인 티비입니다. 오늘 십이월 이십육일이고요. 다들 크리스마스 이브 잘 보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시가총액부터 보고 오늘 들려드릴 뉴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가총액은 팔천사백육십억 달러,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 영 점 이 퍼센트 상승해주고요. 이더리움 점유율 삼십팔 점 사 퍼센트, 이더리움 비트코인 점유율 삼십팔 점 사 퍼센트, 이더리움 점유율 십사 점 칠 퍼센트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 뭐 전체적으로 뭐 일주일 사이에 큰 변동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 비트코인, 이더리움 큰 변동 상황 없고요. 그리고 파일코인, 어, 최근에 가장 속을, 어, 많이 썩힌 코인이죠. 일주일 기준으로 약 삼 퍼센트 정도 하락이 됐고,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는 영 점 칠 퍼센트, 시가총액도 조금 밀렸습니다. 시가총액은 삼십팔 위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파일코인에 대한 내용은 좀 이따가 말씀을 드리고, 자, 먼저 조금 좋은 뉴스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릴 건데, 김재희 기자님이 써주셨고 코인데스크 코리아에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원래는 내년 이천이십삼 년도에 시행 예정이었던 암호화폐의 과세가 드디어, 어, 미루어졌습니다. 어, 이천이십오 년도까지 코인에 대해서 과세를 하지 않는다. 굉장히 좋고요. 앞으로 이제 향후 이 년간은 코인에 대한 투자, 음, 뭐 여러 가지들을 할 수 있겠죠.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laughs> 많은 사람들이 이제 댓글에서 보면은 이 과세 유예안에 대해서 보면, 그래, 만약에 코인을 정말 많이 코인으로 이득을 봤으면 돈이라도 내고 싶다. 지금은 이제 이런 분위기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제가 봤었을 때 코인 현물 가지고 투자를 했었을 때 실제로 수익이 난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없죠. 왜냐면 이제 대기업들도 현재, 그리고 큰, 어, 금융회사들조차도 지금 코인에 많이 물려있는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일단은 이제 러시아 전쟁이죠. 좀 장기간으로 더, 어, 갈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이것도 빨리 끝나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금리, 금리적인 부분들도 코인 그리고 주식에 악영향, 악영향을, 어, 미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일 날 크리스마스 이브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찬성, 어, 이백삼십팔 명, 반대 열 명, 그 다음에 기권 스물세 명으로 해서 가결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부터, 어, 코인으로 이백오십만 원 이상이 넘으면 이십이 퍼센트의, 음, 세율을 내야 한다. 언제까지 괜찮다? 이천이십삼 년도, 이천이십사 년도까지는 앞으로 향후 이 년 동안 코인 투자에는 좋은 시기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때까지 조금 저도 파일코인부터 해가지고 여러 가지 코인에 조금 더 투자를, 어, 해볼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일본에 대해서도 좋은 내용이 하나 나왔는데, 일본에서 내년부터 국외, 국외, 그러니까 일본 외 다른 나라 스테이블 코인을 자국 유, 유통을 허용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이게 굉장히 좋은 내용인 게 뭐냐면, 음, 스테이블 코인이 달러 코인이잖아요. 달러 코인이기 때문에 송금이 좋습니다. 송금. 송금하기가 너무나도 편합니다. 왜냐면 해외로 송금할 때 이제 보통 어, 수수료가 엄청 많이 들어가니까 거의 삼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사십 퍼센트까지 들어가니까 그런 부분들을 어, 완화하기 위해서 스테이블 코인을 사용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내년부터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자국 내 유통을 허용할 예정이다. 그럼 이제 코인에 대한 스테이블 코인이 있으면 그 스테이블 코인을 가지고 이더리움도 살 수 있고 비트코인도 살 수 있고 여러 가지 코인을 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코인에 대한 어, 거래는 조금 더 활발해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떤 코인을, 어, 유통을 시킬 거냐? 지금 현재는 서클사의 유에스디 코인을, 어, 검토를 하고 있다. 유에스디 코인은 그 서클사에서 관리를 하고 있고 달러로 일 대일로 pegging이 되기 때문에 비교적, 비교적 안전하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물론 테더도 안전하다고 평가를 받고 있지만 이 유에스디 코인 자체가 어, 달러로 일 대일로 pegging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나마 조금 더 안전하다. 그래서 일본에서도 이제는, 이제는 달러로, 달러 코인으로, 어, 송금을 주고받을 수 있다. 나라간 송금도 할 수 있다. 대신 이제 백만 엔, 백만 엔으로 제한을 하는 방법, 이제 무한으로 하면 안 되니까 방법을 고려 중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파일코인 뉴스로 넘어와서 어, 지금 현재 파일코인 네트워크에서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발견이 되고 있죠. 일단 첫 번째 문제점 같은 경우는 기업의 데이터가 조금 더 빠르게 속도감 있게 이게 와줘야 되는데 이게 좀 느린 부분, 속도가 느리다. 그 다음에 이 검증하는, 어, 검증하는 데이터 캡을 주고 이런 검증 제도가 조금 많이 느리다. 어, 이, 이 부분도 단점이 될 수가 있고, 지금 현재 보시면 깃허브에 들어가면 이슈에 들어가 보면 지금 현재 천사백팔십육 개의 회사가 신청을 해놨어요. 신청을 해놨는데 지금 승인 난 게 해봤자 뭐 그렇게 많이 나지가 않았거든요. 승인이. 승인이 많이 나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지금 굉장히 많이 밀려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 이만큼 밀려있다라는 거거든요. 현재 이 정도 한 천 개 넘는 회사들이 데이터를 저장하려고 대기를 하고 있는데, 어, 공중에는 적고, 음, 이런 부분들이 현재는 좀 문제가 되고 있는 부분이다 어, 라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것도 코인데스크에서 가지고 오는데 여덟 번째 보면은 이제 파일코인에 대해 미래에 대해서 음, 가지고 왔는데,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이 년 지났기 때문에 파일코인이 나온 지 이제 이 년이 지났습니다. 이제부터 중요한 거는 앞으로 파일코인의 방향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가격적인 부분들도 굉장히 빠르게 변화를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이십만 원에 투자한 사람, 십오만 원에 투자한 사람, 심지어는 삼십만 원에 투자한 사람도 있죠. 저는 이십삼만 원부터 투자를 했습니다. 근데 지금 얼마죠? 한 삼천팔백 원에서 삼천구백 원 정도 하고 있거든요. 굉장히 가격이 말도 안 될 정도로 많이 떨어졌어요. 물론 어, 뭐 수량 모으기는 괜찮지만 이제 중요한 건 이제 파일코인 가격도 올라줘야 되기 때문에, 근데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일 분기에 이천이십삼 년도 일 분기에 파일코인 버추얼 머신이 나오죠. 이 스마트 계약을 출시를 할 예정인데, 이걸 통해서 더 많은 기업이 참여를 하고, 더 많은 기업이 참여를 하고, 더 많은 스토리지 제공업체들이 생겨나야 하고, 그 다음에 씨디엔 서비스, 요것도 넷플릭스나 진짜 구글에 있는 유효한 중요한 데이터를 저장해서 우리가 실제로 서비스 할 수 있는 그 프로토콜이, 어, 이제 만들어져야 합니다. 이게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파일코인도, 어, 미래적으로 어떻게 될지, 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 에스파라는 게 있어요. 이 에스파도 이제 한국에서, 어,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에스파가 뭐냐면, 음, 파일코인 재단에서, 파일코인 재단에서 스토리지 제공업체, 즉 채굴업체한테, 열심히 채굴하는 업체한테 지원을 해줍니다. 지원. 어떤 지원을 해주냐면 파일코인도 지원을 해주고 기계도 어느 정도 지, 지원을 해줍니다. 근데 열심히 하는 회사들을 지원을 해주겠죠. 저희도 물론, 어, 여기 신청을 해놨는데, 어, 이런 부분들이 조금 잘 되어 있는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이러한 생태계들이 하나하나 만들어져서 제일 중요한 건 가격이, 가격이 올라줘야 된다. 저도 지금 파일코인을 지금 채굴도 하고 있고 투자도 하고 있고 제일 많은 돈이 들어가 있는데, 물론 그만큼 돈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손해를 그만큼 많이 봤겠죠. 저 역시도. 근데 중요한 거는 저는 육 년, 최소 육 년을 보고 투자를 하는 겁니다. 파일코인 같은 경우 다른 코인이야 뭐 샀다 팔았다, 엔에프티도 샀다 팔았다 하지만 파일코인 같은 경우는 제가 육 년 정도 보러, 봐, 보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사 년 남았죠. 이 안에 저는 굉장히 많은 게 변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어, 이제 페이스북에서도 이더리움 이렇게 해서 검색을 하게 되면 이더리움 시세가 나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도 이렇게 딱 치게 되면 비트코인 시세도 실시간으로, 어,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좀 많이 이제 변했다. 트위터에서도 이제 이런 부분들을 검색을 할 수 있고 시세 검색을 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만 육천 불 정도 현재 비트코인 가격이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중요한 거는 어, 오늘 뉴스는 한 두 가지 정도 가지고 왔고, 파일코인 역시도 음, 뉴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어, 잘 진행이 됐으면 좋겠고, 조금 더 활발하게 좀 더 어, 스마트하게, 그리고 모든 기업이 참여할 수 있는 좀 쉬운 컨텐츠가 빨리 개발이 돼서 진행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 내년 일 분기가 사실은 좀 기대가 됩니다. 좀 기대가 되는데 잘 진행이 됐으면 좋겠고, 어, 지금 현재 이제 staking도 잘 진행 중에 있습니다. 현재는 천 개 기준으로 사십 퍼센트 되는데 이제 내년 되게 되면은 얘가 삼십오 퍼센트로 깎입니다. 일월 중으로 바뀔 거예요. 날짜 공지는 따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십이월 말부터 어, 십이월 십육일에서 삼십일 날 모집해서 일, 일월 일일 날 스타트하는 거는 무조건 천 개 기준으로 사십 퍼센트가 들어간다. 일 년 이자가 사백 개가 추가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이자가 계속 지급이 되고 있고 곧 있으면 이제 원금도 어, 지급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날씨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요. 예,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